선명한 화질은 기본, 스마트 기능과 에너지 효율까지 갖춘 삼성 비즈니스 TV 50인치를 소개할게요. 4K UHD 해상도로 눈이 즐겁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까지 덜어준다니 이거 완전 꿀템 아니겠어요? 다양한 연결 옵션과 스마트 기능 덕분에 비즈니스 환경은 물론 집에서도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실제 구매자들의 생생한 후기를 통해 왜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4K UHD 고화질은 기본, 전기세 절약은 덤, 스마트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으니 비즈니스와 가정 모두를 만족시킬 거예요. 부모님 댁에 선물했는데 큰 화면에 화질이 선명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셋톱박스 연결도 쉽고 리모컨 사용법도 간단해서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하신대요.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부담도 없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완전 만족. 부모님 선물로 완전 강추. 회의실 TV로 샀는데 4K UHD 화질 덕분에 회의 자료가 눈에 쏙쏙 들어와서 참석자들이 내용 파악하기 쉽대요. 화면 공유 기능으로 여러 사람이 동시에 화면을 보면서 회의할 수 있어서 효율도 쑥쑥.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장시간 회의에도 전기세 걱정 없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회의실 분위기가 확 살아났어요. 회의용 TV로 완전 추천합니다.